꽃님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이제 토요일이라 여유가 좀 있고 아침 일찍 물 주다 보니까 우리는 이제 아침 일찍 햇살이 들어요. 사랑초가 이렇게 막 불이 났어. 핑크인데, 야, 사계 사랑초라고 그러잖아요. 체리 스프리처. 이렇게 꽃이 막 엄청나요. 엄청나. 야, 일주일에 물만 2번 줬을 뿐인데 이렇게. 요즘은 이제 베란다가 훈훈하고 따뜻해지니까 이제 물마름이 점점 이제 물마름이 빠르더라고요. 이렇게 저 뒤에도 체리. 목마가렛 또 작년에 다 죽어가는 거, 여름에 다 죽어가는 거, 진짜 누른개비 뼈만 남은 거, 아파트 한 켠에 내가 아파트에 흙에다가 흙심으로 살면 살고 죽으면 죽으리라 심어준 게 지금 저 뒤에도 백송이가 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소리 내리기 전에 캐다가 이렇게 놨더니 이렇게 그냥 꽃이, 얘도 엄청 피었었어요. 그런데 지금 시든 거 다 잘라주고 이렇게 피어 있어요. 목마가렛. 우리 꽃님들 목마가렛 많이 저한테 사시잖아요. 여름만 잘 보내세요. 잘 보내면 이렇게 또 다음에 엄청 커진답니다. 한 5배씩 커지는 것 같아요. 소품 샀어도 소품이 엄청 커져요. 체리 스프리처 세상에 사계 사랑초잖아요. 이렇게 아주 그냥 불이 났어요. 이렇게 엄청 피었어요. 오늘 막 사랑초 많이 피었고 그래서 한번 찍어보아요. 얘는 제가 옛날에 그렇게 꼭 벚꽃 피기 전에 이렇게 아주 엄청 피거든요. 벚꽃 피기 전에. 그래서 제가 이거 체리 스프리처인데 벚꽃 같은 사랑초라고 제가 항상 그래가지고 이거를 제가 옛날에 엄청 팔았어요. 엄청. 한때 몇 년 전에 제가 판 게 아니고 제가 소개해가지고 제가 영상 찍어가지고 그 노뎀에서도 팔고 노뎀나무에서도 팔고 옛날에 썬갤러리 농원에서도 팔아라 하고 이거를 사랑초 있는 데를 농장을 소개해갖고 갔다가 이렇게 제가 아주 영상을 찍어가지고 엄청 팔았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 구매하신 분들 저처럼 이렇게 잘 키우고 계시죠? 이렇게 보면은 아주 벚꽃 피기 전에 피거든요. 여름만 주춤하고 얘는 사계 사랑초라 1년 내내 피어요. 1년 내내. 여름만 좀 주춤하죠. 그래서 저는 벚꽃 필 무렵 항상 이렇게 만개를 해요. 더. 그래서 제가 항상 벚꽃 같은 사랑초다 하고 소개를 하고 그렇게 제가 영상을 찍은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어우, 이래요. 막 엄청 커졌어요. 이게 지금 한 제가 5년을 키우는 것 같아요. 5년을.
한 5년 된 것 같아요. 얘가 나이가 이렇게 크죠. 엄청 큽니다. 이쁘죠? 아, 이뻐서 한번 영상에 남겨보려고 이렇게 찍습니다. 그리고 요 밑으로 이렇게 보면은 또 얘도 다 죽어가는 거 작년에 그렇게 아파트 거기다 심어놓고 한 100송이 같아요. 100송이도 넘는 것 같아요. 어마어마합니다. 송이 대충 씌워봤는데 100송이가 넘는 것 같아요. 또 향기까지 있어요. 여기 오니까 막 향기가. 우리 꽃님들 저한테 목마가렛 요즘 많이 사시잖아요. 그리고 이제 또 와인색 그 목마가렛 큰 거 6구짜리 15분. 아, 그게 요번에 아주 두 판 갖다 대히트를 쳤어요. 두 판이 아주 순삭 나갔는데 계속 그것만 찾으시는 거야. 와인 겹 목마가렛 2개, 3개, 1개 막. 그래가지고 4-5판 일단 맞춰놨어요. 4-5판 맞춰놨으니까 우리 꽃님들 월요일날 영상 꼭 오전 11시 전후로 이렇게 올라가요. 시간상 찍다 보면 그래요. 그래서 월요일날 목마가렛 겹 와인 6구짜리 15분 8,000원씩 그렇게 판매를 했어요. 그것도 미리 주문하신 분도 있고 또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미리 주문을 못 받아요. 부담이 가서. 그래서 한 분은 꼭 좀 구해달라고 그래서 한 분은 어떻게 지금 2개 받아놨어요. 그래서 월요일날 한 있는 대로 아주 4-5판 아주 달라고 했으니까요. 목마가렛 월요일날 영상 오전 11시 전후에 항상 올라가니까요. 보고 목마가렛 그렇게 구매하시면 돼요. 요거 제가 옛날에 이것도 한 4, 5년? 3, 4년 된 것 같은 그런 기억이 있는데요. 소품 5,000원짜리 하나 구했었거든요. 5,000원짜리 그때 당시에. 그랬는데 이렇게 아주 어마어마하게 대품이 됐잖아요. 어마어마하게. 그래도 또 죽지 않고 이렇게 살아서 꽃이 아주 100송이가 아주 넘는 것 같아요. 100송이가. 아우 세상에 그냥. 요즘 아주 아침에 이렇게 나와서 한 번씩 보면은 얘 보는 아주 얘를 이렇게 보고 또 이렇게 체리스프리처 아주 이렇게 아주 그냥 만개한 모습, 이렇게 벚꽃같이 이렇게 만개한 모습 체리스프리처 이렇게 찍어 보아요. 향도 있어요. 아우, 향도 아주 그냥 이 저기 목마가렛에서 향이 아주 그윽합니다. 이렇게 체리 스프리처 어마어마하게 크죠? 엄청 커요. <laughs> 엄청. 진짜 돌보지도 못해주고 겨우 물 일주일에 두 번만 주고 세상에 집사가 바쁘다 보니까 그랬는데 이렇게 아주 또 주인한테 이렇게 꽃을 이렇게 아주 그냥 만개한 꽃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답니다. 요쪽으로는 나임제라예요. 나임, 그 핑크빛, 아주 봄 되면 아주 핑크빛으로 물드는 나임 뭔데 있습니다. <laughs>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요. 지금 요렇게 잘 살고 있습니다. 얘네들은 아주, 요런 애들은 생명력이 아주 좋아요. 여름에 잘 안 죽습니다. 한 6년도 넘은 것 같아요. 제가 처음 아주 얘를 아주 초보 때, 아주 초보 때 얘를 하나 페라고름을 갖고 왔는데요. 아주 얘는 막 진짜 5, 6년이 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나이가 많아가지고 수령이 아주 그냥 나이가 많아가지고 이렇게 아주 그냥 그런데 이제 꽃은 옛날에 아주 애기 머리통만하게 이렇게 피워줬는데 지금은 아주 꽃이 이렇게 연약하게 꽃대도 이렇게 연약하게 나오고 이렇게 연약하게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우리 집 제라늄, 아우 세상에, 이렇게 진짜 주인이 돌보지도 않은데도 이렇게 때 되니까 이렇게 피워주는 모습, 또 이렇게 꽃대도 이렇게 쭉 나와 있고, 얘는 에델바이스 같아요. 에델바이스, 러시아 제라늄 뭐 에델바이스 같아요. 여기 보면 있어요. 그 이름표가 에델바이스. 이렇게 아주 소담하게 이렇게 피워주고, 얘는 스텔라종이죠. 스텔라종이고, 얘도 스텔라종이죠. 빼죽빼죽 잎사귀도 빼죽빼죽. 작년 여름에 죽지 않고 살아서 이렇게 빼죽빼죽. 이거 저기 미소천사님한테 나눔받은 우리 그 유튜브 미소천사님, 옛날에 한 몇 년 됐죠? 한 3년 나눔받은 건데, 그렇게 죽임당하지 않고 <laughs> 그래 잘 살고 있습니다. 요쪽에도 제라가 좀 있어요. 제라가 좀 있고 또 요 밑에도 좀 제라가 있어요. 분갈이를 좀 1년에 한 번, 아무리 못해도 1년에 한 번 해줘야 되는데 분갈이를 안 해주니까 <laughs> 엉망입니다.
분갈이도 좀 좋은 상토에, 영양가 있는 상토에 분갈이도 해줘야 되는데, 작년에 분갈이 몇 개 3분의 1 정도로 좀 했나 생각에 조금 하다가 말았어요. 이렇게 못 해줬어요, 분갈이를. 이렇게 분갈이를 못 해가지고 꽃도 펴도 연약하게 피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지금 살아는 있어요. 작년 여름에 몇 개 보내고, 이렇게 살아는 있는데, 저기 뭐야, 분갈이 그 저거, 새로 좀 분갈이를 못 해줘 가지고 좀 이렇게 꽃대가 나와도 이렇게 연약하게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있어요. 키다리에다가 이렇습니다. 올 봄에는 좀 분갈이를 좀 해주고 해야 되는데 <laughs> 시간이 날지 모르겠습니다. 토요일, 일요일은 또 멀리 또 꽃 사러 다니고 그런다고 아주 <laughs> 애들을 제대로 못 돌보고 그렇게 지금 일주일에 겨우 물만 2번 줬는데, 지금 요즘 아주 베란다가 따뜻해져 가지고요. 물마름이 엄청 빨라졌어요. 그래서 이제 일주일에 두세 번 줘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올해는 또 이 분갈이를 꼭 좀 해줘야 될 텐데, 아유, 걱정입니다. 이렇게 박여사 베란다 오래간만에 이렇게 박여사 베란다 현황 <laughs> 지금 <laughs> 박여사 베란다는 어떻게 하고 있나, 바쁜 박여사 베란다는 어찌하고 있나 우리 구독자님들 궁금해 하실 것 같고, 현재 모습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히 계세요.